우리 리숭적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
아무튼 다 쌀먹이야. 온 세상이 쌀먹이야.
오씨, 씨발 깜짝이야. 어? <laughs> 어, 나 지금 밖에서 드, 들리는 줄. 아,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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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저 여러분 진짜 무서웠단 말이에요. 아, 아, 놀리, 야, 놀리지 마! 할지 마! 할지 말라고. 저 지금 밖에 아무도 없는데 저 혼자 사는데. 아, 왜 놀려? 아, 어, 너네들 너무하다. 나, 나 울어. 잠깐만 휴지. 억울해. 억울해. 나만 당하는 거 억울해. 여러분, 우리 C팝, C팝러 여러분, 진짜 야, 나랑 약속 하나 합시다. 다른 방 가서도 똑같이 해주세요. 알겠죠? 어, 이거 레파토리인 것 같은데 다른 방 가서 똑같이 해주세요. <laughs> 야, 잘 들었다. 아, 아, 그건 맞지. 자, 다음 진정하고 리쿵 격파로 들어갈게요. <laughs> 아, 억울해.